패스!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好きな歌手 K-pop 歌手ありますか? 아, いますか? 에이티즈? 패스. <laughs> 私は지미です. 지미, 지미. 아, 유짱, 유짱, 나는 私は
名前がジミーです。
私도 좋아해줘요. 오케이, 좋습니다. 그러면은 에이티즈는 너무 힘들어서 패스하고요.
아이브 할게요.
아이브 할게요. 좋습니다.
제가 네, 맞아요.
아이브의 요즘에 새로 나온 곡이 있잖아요. 그거를 한번 가보도록 할 텐데요. 좋습니다.
싫어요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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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대, 좋대.
좋대요.
쪽쪽이 얘기가 좋다고 그런 거.
좋아요, 좋아요.
좋대, 좋대, 좋대.
노래요, 노래요. 네네네.
<laughs> 아이브 가보도록 할게요.
<laughs>
<laughs> 진짜 MC 보는 것 같다.
그쵸?
기대하쇼, 쇼, 쇼. 가볼게요. <laughs> 여러분 약간 너무 공연을 너무 너무 막 무섭게 보시는 거 아니죠?
아니에요.
즐거우시죠?
즐거워요.
네. 저 좋아요, 여러분. 조금 무서웠어요. <laughs> 좋습니다. 가보도록 할게요.
네. 약간 발표하는 느낌이 아니었어요, 여기서. <laughs>
저 약간 테스트 받는 느낌이었어요. 그러면 아이브의 Baddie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